가을이 단풍처럼 짙어지는 9월의 마지막 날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영화입니다. 네, 오늘이 바로 추석인데요. 추석하면은 고향 생각이 절로 나죠. 네, 오늘은 아침 일찍 고향을 찾는 분들이 참 많을 텐데요. 선산에 올라 성묘도 하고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도 찾아뵙고 친지들과 그립던 정도 나눌 테죠. 네, 멀리 타향에 계시는 분들은 마음뿐이고 생각뿐이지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고향을 못 찾을 수도 있을 텐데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엄마의 손길이 느껴지는 중국 조선족 민속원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연길시 모아산 아래 오붓한 동네가 있으니 여기가 바로 중국 조선족 민속원. 연변의 첫 번째 인문관광 명함으로 불리울 곳 중국 조선족 민속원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돼 한적하진 않을까 했던 걱정도 잠시. 연변 중국 조선족 민속원 일기 대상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독특한 민속 매력으로 관광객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内蒙的，啊，哎，好地方，很漂亮，气候也，这个时间挺适宜，不冷不热。
您对这个朝鲜族文化有所了解吗？
哎呀，这个不了解，朝鲜族文化不了解，感觉到挺感兴趣。
총부지 면적이 390만 평인 중국 조선족 민속원은 북경 우진 집단에서 21억 원을 투자한 대형 민속원인데요. 여기는 민속원의 포인트라 할 수 있는 백년 가옥 전시구역입니다. 민속원에 들어서는 순간 확 트인 뜰안이 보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뻥 뚫리게 합니다.
我们民俗村内呢，一共是有9间老宅，都是具有150余年的历史的。其中有6间呢，它是瓦房，有3间呢是草房，它们都非常完整的再现了我们中国朝鲜族150年间的生活情况和民俗风情。
즐비하게 들어선 조선족 전통 가옥과 잘 어우러진 마을 풍경이 우리네 옛 동네를 보는 듯 싶죠? 바로 저기 저 담 너머에선 숨바꼭질하던 철이가 후닥닥 튀어나올 것 같고요. 저기 앞 담배건조실에선 할머니 몰래 훔쳐온 감자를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구워 먹던 도리가 당장이라도 헐레벌떡 뛰어나올 것 같습니다. 할머니 하고 부르면 우리 할머니가 손 저으시며 끌신도 신지 않으신 채 손녀 맞으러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혹시 저만 받고 있나요?
그래서 그 처갓집에서 저런 처갓집에서 이야, 이 얼마나 좋소.
아,
기차다.
이제 다시 이런 집에 사시라고 그러면 사실 만할까?
아유, 살재고 고향집 얼마나 그립다고 서래.
아파트보다 이 집이 낫을까?
이야, 이게 우리 엄마 몰래구나. 야, 기차다.
아, 이거 다락이란다, 예?
응, 다람이.
이 다락에다가 뭐 둔가?
옥시람이야.
옥시라 쥐 먹지 못하게 하는 게요.
쥐 먹지 말라고 서래. 그거로 살겠는데 그렇게
젊은 기자들이 뭘 알겠냐며 민속원을 둘러보시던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던 길 멈추시고 친히 설명해 줍니다.
하고 곶감이라도 되고 곶감이지 뭐 또 이래 아버지 어머니를 보듯이 마음이 막 되살아나지 뭐야.
예.
우리는 또 이렇게 살고 싶어. 야, 이 얼마나 좋소. 아, 이 땅 이렇게 번지고.
제 조선 사는 민속감이 나, 이렇게.
응. 야, 응, 어, 좋지. 좋은데 못 살았어.
나도 어른 70 넘었는데 어제는 오래되면 첫날을 가겠는 게 어제 노인들 다 생각이 나 그래도.
응. 우리는 야 이런 이 당장 이거는 지주들이나 하지. 우리는 그저 쌀이나 뭐야 무슨 그저 이렇게야 쑥쑥 빼람이 이래서 두루 배자를 만들었지.
예.
응, 응, 응.
개배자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물로 꺾어서 이렇게 풀을 빼서 그 나물로 그래 개배자리 했지 뭐.
예, 얼쑤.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쓰시던 도구들이 지나간 옛 추억을 불러일으킵니다.
我们看到我手里拿的这个东西呢，您看它像什么？其实啊，它是熨衣服用的。我们用它来挑一下衣服，然后熨一下平整衣服。它是铁质的。这个呢，它是我们非常不常见的鞋拔子啊，它这个是很软很有特点的。那这是我们朝鲜民族的一大特点呢。
가물가물 지나간 옛 추억도 눈앞에 놓여진 요 아기자기한 민족공예품 앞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계절에 웬 진달래꽃? 네, 여기 민속원에는 우리 주 주화인 진달래꽃이 사시사철 피어 있습니다.
이 민족공예품 앞에서 누구나 잠시 쉬어가는 여유 부려볼 만하죠.
이 민속촌에 놀러 왔다가 이렇게 진달래 이렇게 꽃을 만든다 하니까 호기심이 들어와서 이래 해봤는데 참 좋습니다. 이래 만들어 보니까 내 젊은 완전 80 오라지 분들이 이렇게 꽃을 만든다 할 때 내가 젊어진 것 같은 게 대단히 기분이 좋다.
9월 1일에 이 민속촌이가 문을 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근 한 보름 동안에 지금 이 문을 열어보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많고, 특히는 우리 민속을 우리 계승하고 민속 우리 전통을 이어나간다는 것이 진짜 무거운 짐이라는 걸 느꼈고, 북경에서 고3을 계기로 해서 연변을 떠나신 지 30년이 되는 80세 고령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셨는데 너무나 감명 깊어가지고 눈물이 나온다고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면서 뭐 또 꾸실로 발방알로 이런 기름품이 나왔다는 자체가 너무나 희고하다고 소리 어제 그건 한 시간을 여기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했고.
찰카닥 찰카닥 귀맛 좋은 이 소리, 어디서 듣던 소리 아닌가요? 우리 동네 엿장수 아저씨의 엿가락 소리. 사탕이며 케이크 살판치는 요즘 점점 사라져가는 우리 민족 음식 맛을 되살리고자 생각해낸 우리 고유의 음식 엿. 그 만드는 과정을 전부 보여줄 수 있어서 관광객들이 안심하고 많이 사간다고 하네요.
애들이 지금 엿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 조선족 우리 민족이 이렇게 후대들이 우리 민족이 엿은 어떻게 만든다는 거 애들한테 또 많이 이렇게 알려주고 보여주고 또 유랑 관광객이나 나와서 한족 그 유랑객들한테도 우리 민족이 옛날부터 이 엿을 어떻게 했다는 거 보여주고 싶은 마음으로 또 이렇게 민속원이라는 게 섰으니까 또 이건 마땅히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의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먼저 관광객들이 와서 엿 잡숴보고 반응이 어떠시더가?
예, 맛있답니다. 예, 이게 쌀로만 한 것이니까 모두 시름 놓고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 모두 여기에는 사탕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하니까 먹어보고는 열이 먹어보면 9번 다 사가질 겁니다. 예, 맛있답니다.
조선족들의 민속 풍정을 그대로 담은 민속원은요, 외지 관광객뿐만 아니라 우리 주 주민들에게도 진정한 조선족 풍속을 둘러볼 수 있는 곳으로 자랑할 수 있는 곳으로 됐습니다.
여기를 처음 오니까 아주 건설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한철반 구경해보니까 우리 옛날에 우리 조선민족의 옛날에 그거 아주 먼 옛날에 그 습관이 좀 나온단 말이야. 아주 기분 좋죠 지금. 네. 이게 건설 다 되면 내 보기에는 이게 저 민속촌보다 낫어. 이 건설도 잘했고. 그러니까 우리 조선 사람들이 와 놀기는 좋은 곳이지.
그네, 널뛰기, 씨름 등 민속체육 체험 현장도 있습니다.
这边呢是我们民俗生活饮食区，里边有我们朝鲜民族非常著名的冷面，还有酱汤馆，还有韩城五参汤馆，还有我们的以乐土豆面条馆，每一家的味道都是非常棒，您可以来尝一下。
아직도 부단히 건설 중인 중국 조선족 민속원은 민속광장, 민속상업거리, 온천요양센터, 최고급 호텔, 해란강 호원 등 문화, 관광, 휴가, 레저 스포츠 등이 일체화된 멀티 공간으로 종합 민속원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합니다.
国庆节期间呢也不休息，您要想来我们民俗村观光旅游一下，您可以到我们的北门入口广场处的售楼处领取一下我们的门票，我们是免费赠送您的。您拿着门票上来啊，就可以来尽情的游玩一番了。
처마 밑에 동동 달아매둔 마른 고추가 엄마의 가을이 왔음을 알립니다. 넘실대는 논밭의 벼들이 수확을 기다리는 요즘, 이긴 황금 휴가를 어떻게 보낼까 부질없는 걱정 마시고요. 엄마의 품처럼 푸근한 우리 고향의 민속원을 찾으시면 어떨까요?
네. 우리 고향 가까이에 이렇게 좋은 휴식 공간을 두고 아직도 고민이시라면 정말 부질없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공기 좋죠. 민속문화 체험도 할 수 있죠. 우리 아이들도 또 어디에 가서 이렇게 좋은 현장 학습을 할 수 있을까 싶네요. 네, 한 가지 보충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거금을 들여 투자한 우리의 민속원입니다. 일부 문명하지 못한 시민들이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거나 추억의 소도구들을 욕심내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추억은 가슴 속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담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역사는 글로만 기록되지 않습니다. 땅에도 도시 공간에도 역사가 새겨집니다. 자, 다음은 역시나 우리 고향의 좋은 학습 공간이죠. 새로 건설된 연변 박물관을 고향의 아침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새로 건설된 연변 박물관이 우아한 환경과 독특한 건축 품격으로 시민들을 맞고 있는데요. 박물관 실내에 들어서면 대리석으로 장식된 널찍한 대청과 조선족 민속 풍장을 소개하는 대형 LED 스크린이 어우러져 현대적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요즘 새로 건설된 박물관은 우리 주 여러 민족 인민들의 문화생활을 풍부히 하고 중국 조선족 문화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당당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확실히 실감이 나죠. 우리 늙은이 본 거 보면.
아, 그 옛날 생각이랑 나시구나.
예. 할아버지하고 조그만 상에
아,
쉽게 다 방가 잡수던 그런 게다 생각나.
예, 그릇이랑.
그릇이 제대로죠. 옛날에 우리 자라던 때 그때 생각도 나고 그래 여기나 한 번씩 와봤으면 아이들도 교육도 받을 수 있고 한 번씩 와봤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마음 가지고 내가 지금 돌아다녀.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에 전시된 것은 조선족 민속 전시입니다. 조선족은 우수한 문화
박물관 1층에 들어서면 우아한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해설원들이 반겨맞습니다. 박물관 2층은 중국 조선족 민속 전시구역인데요. 조선족 고전 건축물을 재현하고 우리 주 조선족 이민사와 조선족들이 연변에 정착해 살아가면서의 생활 습관, 레이 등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10년까지 이 시기는 주로 이민 실변 시기의 미주시기.
연세 지긋하신 우리 할머니. 몸이 조금 불편하신 것 같으신데 부추김을 받으면서도 박물관을 돌아보십니다.
근데 괜찮겠습니까?
야야, 괜찮소. 지내 오고 싶어. 여기 와서 차에서 내리지 말고 있자 하다 딱 보고 싶어 들어갔어.
옛날에 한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 있고 아버지가 있을 때는 제일 좋아서가 할아버지는 독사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저런 상.
아, 예. 아, 저 제일 처음에 상.
예, 예전에 지금은 큰 사에서 같이 먹지만 옛날에는 어디 그랬어.
그래, 우리 할아버지가 그래, 독살.
할아버지 딸로, 그 다음에 그 아들이 딸로, 그 다음에 아들이 또 손자 혹은 아들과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여자들은 저 사람 특히 남녀, 그게 여자들 한구들이 그 바닥에 놓고 먹어요.
예. 예.
중국 조선족 민속전람구역은 풍부한 민속 문물과 형상적이고도 생동한 진열수단으로 중국 조선족의 백년사와 독특한 민족 민속 문화를 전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今天是我们延边大学校友总会全体工作人员带领我们首届毕业生参观州博物馆，一个是重温学生时代的那种感觉，另一个是看到这次州庆60周年，虽然没有参加上庆典活动，但是参观博物馆，大家感触特别深，以为延边州变化这么大，而且国家政府能投入这么多精力财力建设一个博物馆，大家刚才发出由衷的感叹。
박물관 2층 조선족 민속전시구역을 지나다 보면 휴식실이 있는데요. 세상 어느 나라 박물관을 가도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한 건가? 예, 이게 한국 기술로.
한국 기술로.
예, 예.
정말 재현하네.
예, 진짜 사람은 사진 찍은 겁니다, 저게. 가짜 아닙니다.
그 안에서 사람이 움직이는가 했습니다.
예, 예.
글쎄 말이요. 나 직접 거기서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었는데.
예. 아, 그렇게 생동하게 표현 잘 됐습니다.
아주, 아주 잘 됐어요, 정말.
예.
예.
재현하네.
우리 마지막 여기 와서는 감주를 저 하는 것을 보고 마지막 여기서 감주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예.
오. <laughs> 이런?
내가 예.
우리 민족 감주를 빚는
오이야.
예.
전부의 과정을 생생하게 입체 영상으로 보여줄 뿐만 아니라
여기서 되는 감주가 나옵니다. 한번 만들면 됩니다.
어이야.
현장에서 감주의 그 맛까지 볼 수 있게 하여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마시는 감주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아이야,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예.
아이, 시원이들 정말 감사해요.
우리 매일 아침마다 아주 신선한 감주를 가져다가 여기 기계 안에다 딱 넣어서, 예.
아,
이거 뭐 한 날 지난 거 이런 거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어.
돈이 어때요? 이게 상품이란 말이에요.
우리 역사를 되새길 수 있고 또 우리 풍습을 또 더 잘 이해하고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박물관이 휴일이 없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이라든가 이런 국가 휴일을 전부 휴식하지 않고 관중 접대를 하고 있고, 희망하건대 우리 주내의 여러 각계층의 그 인사들 외에도 저 많은 그 관람객들이 우리 박물관에 오셔가지고 그 우리 전시를 더 많이 참관해 주셨으면 고맙겠고, 예, 그리고 또 우리 지금 시설에 대해서 그 어떤 새로운 그 의견이라든가 그리고 창의적인 그 생각들이 있으시면은 우리 박물관에 많은 제안을 해줬으면은 조언 같은 것들을 우리 지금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
국가 1급 업종, 인류 표준으로 건설된 연변박물관은 성급 애국주의 교양기지, 당사 교양기지, 국가 민족단결진보 교양기지의 역할을 당당히 할 것이며 우리 주 관광산업과 문화산업의 발전을 추진하는 보물창고로 자리매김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우리 고향의 변화를 그대로 담은 연변박물관. 우리 고향 분들에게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보물창고 같은 소중한 존재임이 틀림없습니다. 네, 9월을 마감하는 오늘 새로 맞을 10월은 가을 햇살처럼 풍요롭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감사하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연휴 보내십시오.
즐비하게 들어선 조선족 전통 가옥과 잘 어우러진 마을 풍경이 우리네 옛 동네를 보는 듯 싶죠? 바로 저기 저 담 너머에선 숨바꼭질하던 철이가 후닥닥 튀어나올 것 같고요. 저기 앞 담배건조실에선 할머니 몰래 훔쳐온 감자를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구워 먹던 도리가 당장이라도 헐레벌떡 뛰어나올 것 같습니다. 할머니 하고 부르면 우리 할머니가 손 좋으시며 끌신도 신지 않으신 채 손녀 맞으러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혹시 저만 받고 있나요?
그래서 그 처갓집에서 저런 처갓집에서 이야, 이 얼마나 좋소.
아,
기차다.
이제 다시 이런 집에 사시라고 그러면 사실 만할까?
아유, 살제 그 고향집 얼마나 그립다고 서래.
아파트보다 이 집이 낫을까?
이야, 이게 우리 엄마 몰래구나. 야, 기차다.
아, 이거 다락이란다, 예?
응, 다람이.
이 다락에다가 뭐 둔가?
옥시라 쥐 먹지 못하게.
옥시라미야. 쥐 먹지 말라고 서래.
젊은 기자들이 뭘 알겠냐며 민속원을 둘러보시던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던 길 멈추시고 친히 설명해 줍니다.
곡간이라도 되고 곡간이지 뭐 또 이래 아버지 어머니를 보듯이 마음이 막 되살아나지 뭐야.
예.
우리는 또 이렇게 살고 싶어. 야, 이 얼마나 좋소. 아, 이 땅 이렇게 번지고.
제 조선.
응.
잠시 쉬어가는 여유 부려볼 만하죠?
이 민속촌에 놀러 왔다가 이렇게 진달래 이렇게 꽃을 만든다 하니까 호기심이 들어와서 이래 해봤는데 참 좋습니다. 이래 만들어 보니까 내 젊은 완전 80 오라지한 분들이 이렇게 꽃을 만든다 할 때 내가 젊어진 것 같은 게 대단히 기분이 좋다.
9월 1일에 이 민속촌이가 문을 열기 시작해가지고서리 지금 근 한 보름 동안에 지금 이 문을 열어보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많고, 특히는 우리 민속을 우리 계승하고 민속 우리 전통을 이어나간다는 것이 진짜 무궁심이라는 걸 느꼈고, 북경에서 고3을 계기로 해서 연변을 떠나신 지 30년 되는 80세 고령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셨는데 너무나 감명 깊어가지고 눈물이 나온다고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면서 뭐 또 꾸실로 발방알로 이런 기름품이 나왔다는 자체가 너무나 희고하다고 소리 어제 그건 한 시간을 여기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했고.
찰카닥 찰카닥 귀맛 좋은 이 소리, 어디서 듣던 소리 아닌가요? 우리 동네 엿장수 아저씨의 엿가락 소리. 사탕이며 케이크 살판 치는 요즘 점점 사라져가는
야, 응, 좋지.
사람 사는 민속감이 나 이렇게.
좋은데 못 살았어.
나도 어른 70 넘었는데 어제는 오래되면 첫날을 가겠는 게 어제 노인들 다 생각이 나고 그래도.
응. 우리는야 이런 이 당장 이거는 지주들이나 하지. 우리는 그저 쌀이나 뭐야 무슨 그저 이게 그냥 쑥쑥 빼람이 이래서 두루 배자를 만들었지.
예.
개배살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물로 꺾어서 이렇게 풀을 빼서 그 나물로 그래 개배살이 했지 뭐.
얼쑤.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쓰시던 도구들이 지나간 옛 추억을 불러일으킵니다.
我们看到我手里拿的这个东西呢，您看它像什么？其实啊，它是熨衣服用的。我们用它来挑一下衣服，然后熨一下平整衣服。它是铁质的。这个呢，它是我们非常不常见的鞋拔子啊，它这个是很软、很有特点的。那这是我们朝鲜民族的一大特点呢。
가물가물 지나간 옛 추억도 눈앞에 놓여진 요 아기자기한 민족공예품 앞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계절에 웬 진달래꽃? 네, 여기 민속원에는 우리 주 주화인 진달래꽃이 사시사철 피어 있습니다. 이 민족공예품 앞에서 누구나 민속원 일기 대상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독특한 민속 매력으로 관광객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您家是哪？
内蒙的。啊，哎，好地方，很漂亮，气候也，这个时间挺适宜，不冷不热。
您对这个朝鲜族文化有所了解吗？
哎呀，这个不了解，朝鲜族文化不了解，感觉到很感兴趣。
총부지 면적이 390만 평인 중국 조선족 민속원은 북경 우진 집단에서 21억 원을 투자한 대형 민속원인데요. 여기는 민속원의 포인트라 할 수 있는 백년가옥 전시구역입니다. 민속원에 들어서는 순간 확 트인 뜰 안이 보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뻥 뚫리게 합니다.
我们民俗村内呢，一共是有9间老宅，都是具有150余年的历史的。其中有6间呢，它是瓦房；有3间呢是草房，它们都非常完整的再现了我们中国朝鲜族150年间的生活情况和民俗风情。
가을이 단풍처럼 짙어지는 9월의 마지막 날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영화입니다. 네, 오늘이 바로 추석인데요. 추석하면은 고향 생각이 절로 나죠. 네, 오늘은 아침 일찍 고향을 찾는 분들이 참 많을 텐데요. 선산에 올라 성묘도 하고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도 찾아뵙고 친지들과 그립던 정도 나눌 테죠. 네, 멀리 타향에 계시는 분들은 마음뿐이고 생각뿐이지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고향을 못 찾을 수도 있을 텐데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엄마의 손길이 느껴지는 중국 조선족 민속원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연길시 모아산 아래 오붓한 동네가 있으니 여기가 바로 중국 조선족 민속원. 연변의 첫 번째 인문관광 명함으로 불리울 곳 중국 조선족 민속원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돼 한적하진 않을까 했던 걱정도 잠시. 연변 중국 조선족